큐, 큐 됐다. 좀 예쁘게 나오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자, 오전 화요일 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제가 내일 비비의 여행기 이 탄, 베이징에 이은 이 탄으로 사이판에 여러분 제가 갑니다. 여행을 자주 다니는 비비가 짐을 어떻게 싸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우선 미스트, 수분 미스트. 건조함이 엄청 심해서 이런 미스트 꼭 갖고 타셔야 되고, 여름에 맞는 옷들, 이런 비키니도 다 챙기고요. 내일 아침에 인천공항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아름다운 물고기와 함께 이제 출국장으로 떠나겠습니다. 뽕뽕! 표를 발권하고 이제 와이파이를 하러 왔어요. 그 사이판은 로밍을 하는 것보다 포켓와이파이 쓰는 게 좋다고 해서 이제 여러분 사이판에 갈 땐 로밍보다는 포켓와이파이를 추천합니다. 어, 와이파이를 꼭 예약을 해야 쓸 수 있는 거였어. 예약은 필수. 포켓와이파이를 쓰실 분들은 예약은 필수! <laughs> 로밍 해야겠습니다. 로밍해서 쓰지 뭐. 한창 자고 있는데 입국 신고서 같은 거, 세관 신고서를 쓰라고 주셨네요. 이렇게 세 개를 써야 돼요. 외국 갈 때마다 적는 그런 거, 그런 거랑 비자 면제 정보, 그리고 세관 신고서. 이거를 적다가 너무 어려웠는데 알고 보니 이렇게 가이드북이 있었어요. 이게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어려웠는데 가이드북.
Hindsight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다시 숙소 가서 화장이랑 머리 다시 하고 현지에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laughs>
And this can be the end. I won't just settle for being your friend. Our broken bond is not too late to mend. But what can I do? 'Cause I'm just
비행기에서 드디어 내렸습니다. 한 네 시간 동안을 어린아이들의 울음소리를 자장가 삼아. <laughs> 자, 여러분, 드디어 비비가 사이판 공항에 이제 공항에서 나왔어요. 나와서 지금 이 문으로 연예인처럼 나왔어요. 아, 여기 너무 날씨 좋죠? 보이십니까, 여러분? 진짜 여기 예전에 제가 하와이 가본 적 있는데 하와이랑 느낌이 정말 비슷해요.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또 사이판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사이판에서는 한국 면허증으로 렌트를 할 수 있어요. 렌트해서 운전할 수가 있어서 오늘 렌트까지 해서 운전도 해볼 생각이에요. 여러분, 지금 렌트하러 왔어요. 여기 공항 앞에 바로 있어가지고 렌트하러 왔는데 가격을 한번 볼게요. 그런 거 없나 막 포르쉐. 제가 원래 여기서는 막 페라리 막 이런 거 타고 싶었는데 없어서 못 탔어요. 없어서. 있었으면 했을 텐데 없어서 코로라. 코로라를 살 거예요. 진짜 생각보다 사이판에서 렌트하는 건 되게 쉽네요. 면허증이랑 돈이랑 여권만 있으면 끝이에요. 그렇게 하면 렌트. 따단 따단. 이제 내가 운전할 차란다. 자, 여러분, 여기 와서 포켓 와이파이를 예약하지 않아서 지금 로밍을 하고 있는데 여기 쓰리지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구글 맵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갈 곳을 찾을 거예요. 망고 리조트 앤 스위트. 딱 나오면 진짜 구글 맵이 짱이야. 인터넷 선물, 설문조사 뭐 했는데 세계에 어느 나라든 일 위가 다 구글이더라고요. 구글 최고. 애들 여러분, 이제부터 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 <laughs> 운전은 두 번째인데 너무 떨린다. <laughs> 지금 겁먹으신 거 아니죠, 제 운전에? 여러분, 출발할게요, 이제. 멋을 좀 부리고. 아, 여기, 여기인데? 저 좌회전하면 망고 리조트를 하는데. 좀 더 가서 지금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묵을 리조트 도착했습니다. 망고, 망고, 망고 리조트 and 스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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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트. 저 어떻게 풀자. 자, 이제 숙소에서 이렇게 좀 단장을 하고요. 단장을 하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섬 그리고 한국인 위령탑 거기 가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이 사이판 여행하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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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오늘의 첫 일정. 사이판에서의 첫날의 첫 일정은 짜잔. 새섬, 새섬이랑 한국인 위령비, 그 사이판 여행기 이런 걸 찾아보니까 이렇게 새섬, 만세절벽, 위령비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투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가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한국 평화추념, 추념탑 Korean Peace Memorial. 자, 보시면 저 앞에 보이시죠? 여기 태극무늬 호랑이 있고 저기 탑 있고 저기가 써진 게 태평양 한국인 평화위령탑일 거예요. 저 위에 있는 비둘기 보이시죠? 비둘기. 저 비둘기가 향하는 곳이 한국이래요. 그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인들이 한국인을 강제 징용해가지고 여기서 희생된 분들을 이제 추모하기 위해 만든 탑이라고 해요. 경치도 좋긴 한데 뭔가 마음 한켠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경건해지는 뭔가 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여기 사이판 오시면 이곳은 꼭 한번 들려보세요. 경치도 너무 좋고 뭔가 마음이 그렇네요. 심장이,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 여러분, 여기는 바로, 여기가 바로 Bird Island, Bird Island, Bird, 새의 아일랜드. 저기 앞에 조그마한 섬이 보이는데 거기에 진짜 새들이 살았대요. 새들의 집이었는데 여기 태풍 와서 새들이 다 떠나버렸대요. 그래서 새들이 안 살지만 그래도 Bird Island.
와, 진짜 바다 색깔이랑. 와, 여기서 봐. 하여튼 이쪽 라인이 다 그런 데예요. 좋은데. 낚시도 안 되고, 뭐 하, 먹이도 주면 안 되고, 되게 깨끗하게 보존하고 있는 데인가 봐요. 물이 너무 맑아서, 물이 너무 맑아서 밑에가 다 보여요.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저기 진짜 들어가 보고 싶다, 바다. 사람들이 이곳을 추천했던 이유를 알았어요. 너무 좋다. 사람들이 오는 데는 이유가 있어. I love Saipan. 오, 여기 진짜 맛있는 거 많다. What's the recommend, please?
Yeah, pork. This is pork. Yang.
돼지고기. 양, chicken.
Yeah. Chicken. Yeah, chicken, pork, and beef.
How much? Or yeah, fifty?
Okay. Fifteen dollar.
오, 딱 십오다. 와, 나 진짜 완전 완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했던 shrimp. 음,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짜요. 뭐 짜고 맵고, 근데 진짜 맛있다. 양념이 너무 맵고 짠데 새우 갖고 있는 맛이 너무 좋으니까 양념이 맵고 짜도 맛있어요. 알차 알차. 저 이렇게 설명하자면 열 번 더 사 먹을 수 있는 맛. 물만 있다면, 물만 있다면 열 번 더 사 먹을 수 있어요. 와, 진짜 부드럽다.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닭꼬치 와, 진짜 맛있다. 아, 아, 피곤. <laughs> 노는 건 힘들다. 여러분은 지금 사이판의 새섬을 보고 계십니다. 비비 유튜브 구독! 사이판으로 Pearl Island! 그 여러분, 펄
Bird 자꾸 bird 하지 마.
새섬!